일주일 뒤에 저기 이제 그 잠실에 있는 무슨 병원에서 누가 돌아가셔갖고 상가집을 갔다 오는 길이었어요. 그 밤은 새벽 한 시가 됐고 노량진을 지나고 있었어요. 근데 이 노량진 밑에 보면 뭐가 있냐면 한강철교가 있어요. 한강철교. 한강철교가 있고 그 위에 이제 카메라가 있습니다. 과속 카메라. 그리고 이제 중앙선이 이렇게 있고 이게 모두 삼 차선인가 그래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약간 갓길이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삼 차선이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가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원래 쭉 달리가, 달리다가도 여기에 오면 이제 제가 속도를 늦춰요. 늘 카메라가 어딘지 아니까. 자, 이제 이제부터 무슨 얘기가 이제 무서운 얘기가 시작돼요. 이제부터 이제 귀를 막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쭉 이제 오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운전을 쭉 해서 오는데 저기 앞에 카메라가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기 카메라가 있구나. 내가 속도를 줄여야지 라고 생각하고 속도를 줄이고 있었어요. 그리고 제가 일 차선 이쪽으로 가고 있었어요. 여기로 가고 있었는데 여기에 보니까 갓길에 차 두 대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예요. 근데 갓길이 그렇게 넓지 않아. 그래서 여기, 여기 딱 차가 바짝 이쪽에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사고 났나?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이쪽으로 차선을 옮겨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어, 차 사고가 났나 보다 저기 하고 이제 옮기려고 딱 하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둘이 이렇게 나와서 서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남자 둘이 차 옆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 서로. 그래서 아, 사고가 난 게 틀림이 없구나라고 생각을 했죠. 그래서 좀 이제 가까이 쭉 갔는데 속도는 줄였어요. 이제 카메라가 있으니까 속도를 쭉 줄여서 가고 있는데 봐봐요. 차가, 차선이 이렇게 있는데 차가 가-, 잔뜩 붙어 있는데 남자가 이만큼 나와서 이렇게 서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 사람들 되게 위험하게 이 차 뒤에서나 이 앞에서 얘기를 하지 왜 굳이 약간 차를, 차선을 잡아먹으면서 이쪽으로 나와 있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, 이 사람들 좀 위험하네. 내가 근데 지나갈 수 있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위-, 모르니까 차선을 바꿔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멀리서 봤을 때는 분명히 남자 두 명이었는데 가까이 가보니까 한 명이 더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 하고 딱 봤더니 여기에 여자가 한 명이 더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여자는 차선 굉장히 이쪽까지 나와 있어요. 아, 이 남자도 이미 차선을 어느 정도 잡아먹었는데 이 여자는 더 이쪽으로 나와 있는 거야. 그리고 제가 차선을 바꿨어요. 그래서 아, 저 여자 미쳤다. 차가 저렇게 오는데 저렇게 왜 저 여기 써 있지 하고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자가 발이 없어요. 여자가 흰색 옷을 입었는데 발이 없어요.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쓱 지나가는데 이렇게 보면 여자 공중에 떠 있어요. 발이 없어. 발이 없다는 게 딱 보이는 거예요. 뭐지? 하고 쓱 지나가는데 이 남자가 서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여자는 이 남자의 거의 뺨에 닿을 만큼 이 남자 옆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. 근데 표정이 이래. 예! 이렇게.
표정이 완전히 화가 나서 이 남자를 죽이겠다는 표정으로 이렇게 하면서 코가 코가 거의 뺨에 닿을 만큼 쳐다보고 있는 거야, 이렇게. 근데 이 남자는 앞을 보고 있고 이 여자는 바로 옆을 이렇게 보고 있어, 이렇게 공중에 떠서 이렇게. 우와, 옆을 쓱 지나가는데 쓱 지나가는데 발이 없어. 뭐지? 그 딱 여자가 야 하면서 남자를 쳐다보고 있는데 우와, 소름이 쫙 끼치는 거야. 차가 휘청했어요. 가가지고 빠져나갔어. 이 뭘 본지, 내가 지금 뭘 본지 모르겠는 거야. 남자 둘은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여자는 흰 소복 같은 걸 입고 공중에 또 남자의 뺨을 쳐다보고 있어, 이렇게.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. 그리고 한참 운전하는데 이게 뭐지? 내가 본 게 뭐지? 라고 생각하다가 아, 이게 귀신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갖고 한참을 가다가 자유로에 이제 차를 세웠어요. 마음이 진정이 안 돼. 그래서 차를, 차를 딱 세워놓고 밖에 나왔어요. 나와가지고 막, 막 숨이 막 가빠져갖고 막, 어, 어, 막 이렇게 된 거예요. 아, 이게 귀신이구나. 아, 이게 귀신이구나. 근데 그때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. 아, 여자친구. 아, 이게 귀신이구나. 그 여자친구 전화하라 그랬지. 근데 시간이 보니 한 시 한 사십 분 됐어요. 그래서 일단 모르겠어. 전화를 했어. 따다다다다다. 그랬어. 근데 이제 그때 컬러링 같은 게 없어. 따르르르 하고 저를 딱 봤는데 막, 어, 어떡해. 따르르르 근데 전화를 딱, 딱 봤더니 봤지? 딱 그러는 거예요. 와, 새벽에. <laughs> 아, 울지, 울지 말고. 아, 아, 아니, 아니, 여기서 진정해, 진정. 한 시 사십 분에 딱 전화했는데 <laughs> 전화를 딱 봤더니 봤지? 그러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갖고 내가 더 놀랬을 거 말고 와! 그래서 내가 이게 뭐야! 막 이게 뭐야! 막 그랬더니만 그때 걔가 그러는 거예요. 봤지? 그러는 거예요. 어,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막 그랬더니 걔가 그러는 거예요. 내 얘기 잘 들어? 그러더니 너, 어, 그 여자랑 그러는 거예요. 근데 그 여자인 줄도 알아. 그리고 뭐야 뭐야 했더니 너 그 여자랑 눈 마주쳤어 안 마주쳤어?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눈은 안 맞춘 것 같아. 그리고 아, 눈 안 맞췄어요. 아, 그래? 그럼 됐어. 끊어. 내가 알아서 해줄게. 전화를 딱 끊는 거예요. 근데 이제 헤어졌잖아. 일주일 지났잖아. 근데 이제 다시 전화를 해서 근데 눈 마주치면 어떻게 돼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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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볼 수가 없는 거야. 너무 궁금한데 지금까지 못 물어봤어요.
좀 웃기잖아. 그 전화해서 근데 있잖아, 그래 궁금해서 그래. 근데 눈이 마주치면 어떻게 될까? 이렇게 물어보고 싶은데 아, 못 물어보겠는 거야. 여하튼 뭐 눈이 안 마주치는 게 잘 됐다고 얘기를 하니 다행이다 생각을 했죠. 그리고, 그리고 얘기가 끝났어요. 얘기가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놀러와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거기 지상렬이 저랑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지상렬이 자기가 이제 별로 일이 없어갖고 이제 놀고 있었는데 자기 친구 두 명이 한 명이 이제 연락을 했다는 거예요. 놀러 가자고. 그래갖고 알았다 그래갖고 지상렬까지 모두 세 명이 놀러 갔대요. 이렇게 세 명이 놀러 갔대요. 근데 갑자기 왜 놀러 가자고 하는지 몰라갖고 이제 놀러 갔대요. 놀러 가갖고 이제 이제 갔는데 식당에 딱 갔대요. 식당에 딱 가가지고 밥을 이제 먹는데 세 명이 앉았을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이렇게 앉았겠죠. 이렇게 딱 앉았는데 그 아줌마가 딱 오더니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그래서 네 개를 세팅해 주더래요. 그래서 지상렬이 그래도 저희 세 명인데요 라고 얘기했더니만 같이 온 아가씨는 아니야? 그러더래요. 그래갖고 에? 아닌데요? 무슨 얘기예요? 그러고 말았대요. 그래서 이제 밥을 시켰대요. 김치찌개 두 개랑 된장찌개 하나 시켰는데 시켜서 밥을 막 먹고 있는데 주방 할머니가 오더니 너 이 양, 양심 놈 새끼들아, 네 명이었으면 임마 밥을 네 개 시키지 세 개만 시키냐 이놈 새끼들아 막 그러더래요. 그래갖고 저희 세 명인데요? 그랬더니 이놈 새끼 여자는 왜 안 먹어? 막 그러더래요. 그러니까 이게 뭐야 뭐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런데 어딜 가도 이런 일이 발생한 거야. 그래서 그날 밤 여관에 갔는데 여관에 가갖고 이제 투숙하려고 그랬더니만 남자 세 명이요 그랬더니 저 선생님 정말 죄송한데요, 남자 세 명하고 여자 한 명은 투숙이 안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저희 지금 세 명이에요 그랬더니 업고 계신 아가씨는 아니에요 그러더래요. 그래갖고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된 거야. 그래갖고 이제 계속 이런 일이 있다가 결국 어떤 여관에 들어가게 됐대요. 술을 먹는데 지상렬이 아 이게 무슨 일이냐, 하루 종일 이게 무, 무슨 일이냐 했더니 처음에 여행 가자고 한 친구가 그때부터 얘기하더래요. 야 있잖아, 근데 지수 있잖아. 지수? 누구 여자친구? 어, 지수 씨 왜? 그랬더니 지수 자살했어 그러더래요. 왜? 그랬더니 자기가 자, 헤어지자 그랬더니 자살했대요. 어, 어 그랬구나. 하고 근데 그랬더니 그때부터 다른 사람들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. 어 그러냐고. 네 눈에도 보이냐고 그랬더니 가끔 보인대요. 어디 있어요? 네 옆에. 그러더래요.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있는 거 한 명이 더 이렇게 끝. 자.